메밀꽃 필 무렵 리뷰.
책 읽기. 도서명 메밀꽃 필 무렵 천구백삼십육 년 작품. 글쓴이 이효석. 천구백칠 년 천구백사십이 년. 이효석의 소설 메밀꽃 필 무렵은 일제강점기 어려운 시대 배경 아래에서 봉평이라는 작은 마을에 사람들과 그들의 이야기를 다루는데, 이 소설의 다음 책 줄거리 역시 깊은 감동과 사랑의 미소를 전달한다. 이 소설의 다음 장면에서는 주인공 허 생원과 조 선달, 그리고 젊은 장돌뱅이 동이가 등장한다. 그들은 어느 여름날 불안한 장사를 마치고 술집에서 마실 새에 만나게 된다. 그리고 거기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통해 작가는 각각의 인물들의 성격과 감정, 그리고 마을 사람들의 관계를 섬세하게 묘사한다. 허생원과 동이의 만남은 이야기의 중심이 되는데, 허생원은 동이를 때려서 그의 얼굴에 따가운 따귀를 날린다. 그러나 동이가 다시 나타나며 동네 아이들이 허생원의 나귀를 괴롭히는 것을 알리면서 허생원은 나귀에 대한 외로움과 자신의 신세를 생각하게 된다. 이런 상황 속에서 허생원과 동이, 그리고 조선달은 다음 장이 진행될 대화장을 향해 여행을 떠난다. 여행 중에 허생원은 조선달에게 자신의 과거 사랑 이야기를 털어놓는다. 이야기는 밤의 메밀꽃이 지천인 길을 밝히는 순간에 전달된다. 이것은 과거와 현재를 연결하며 허생원의 감정을 조선달에게 나누는 중요한 장면이다.
또한 동이와의 대화를 통해 동이의 어머니에 대한 사실을 알게 되면서 허생원은 동이를 더 깊게 이해하고 동정하게 된다. 이렇게 작품은 주인공들의 내면적인 감정과 성장, 그리고 인간관계를 중심으로 풀어나가며 자연과 인간, 과거와 현재의 조화로운 묘사가 독자에게 감동과 공감을 전달한다. 이 작품은 작은 사건들을 통해 보이는 인간의 감정과 아름다움을 통해 우리의 삶과 연결지어 생각하게 만든다. 이효석의 감미로운 문장과 이야기 구성력은 독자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기며 인간의 내면을 탐구하는 소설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게 한다. 결국 메밀꽃 필 무렵의 다음 책 줄거리는 작은 순간들을 통해 인간의 감정과 연결되는 흐름을 아름답게 그려냄으로써 독자들에게 감동을 전달한다. 작품은 어려운 시대 속에서도 사랑과 인간다움을 지키며 삶을 살아가는 힘을 보여주며 이효석의 글쓰기에 뛰어난 능력을 엿볼 수 있는 소설로 평가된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유튜브에서 파요영어 검색으로 다른 주제 동영상도 살펴주세요. 감사합니다.